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입니다. 십팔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 제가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오 절에서 구 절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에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 후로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십팔 장의 말씀은 전체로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부분적으로 이야기를 보면 첫 번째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요나단과 다윗의 사랑, 서로 사랑하는 이야기. 하지만 옷을 벗어주면서 요나단이 자신의 왕자의 옷을 벗어주면서 어, 함께 우리가 서로 이 땅에서 잘 살아가자라고 언약을 맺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읽었던 오 절에서 구 절까지는 다윗이 그 다윗의 성공과 어, 사무엘의 성공이 비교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 사울에게는 천천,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는 이런 크기의 문제, 공로의 문제, 이 문제들을 다루는 게 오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 다음에 십 절에서 십육 절은요, 사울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악령을 보내주셔요. 악령 때문에 정말 망령되이 행합니다. 그래서 창을 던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장면, 그리고 여러 가지 죽이려고 하는 시도를 하다가 실패하는 장면이 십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다음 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무엇을 하냐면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는 계략을 합니다. 첫째 딸, 딸을 메랍이라고 하는 딸을 통해서 죽이려고 하다가 실패해요. 그런데 다행히 두 번째 딸이, 두 번째가 미갈이라고 하는 딸이 다윗을 사랑해요. 그, 그걸 가지고 이용해서 그래 미갈을 보내면서 죽여야겠다. 그래서 자기한테 손 안 쓰고 죽이려고 블레셋 사람의 포피 백 개를 요구합니다. 블레셋 사람한테 가서 죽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어, 사울이 백 개를 원했는데 이백 명의 포피를 갖고 옵니다. 다윗. 뭐 자기 뜻대로 잘 안 되는 거죠. 네, 그런 내용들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팔 장 전체를 보면 어떻게 보면 진짜 나와 있는 내용은 어, 칠 절입니다. 칠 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사울이 삐졌어요. 사람들이 자기보다 다윗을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삐졌어요. 이 시기요, 질투심 때문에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오늘 우리가 발-, 고민하고 싶은 건 시기, 질투심이 무엇인지 본질적으로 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제가 시기야, 질투가 일어나는 게 뭔가 하고 설교를 위해서 저의 묵상입니다. 저의 묵상이었더니 저에는, 저는 욕구 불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 속에 욕구가 많이 있어. 이 욕구가 많이 있는데 이 욕구가 안 이루어지니까 어떤 사람과 비교해서 시기 질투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좀 찾아봐야겠죠. 설교를 위해서 다른 것도 찾아보고 심리학적도 인터넷에서 좀 찾아보고 하니까 질투라고 하는 것이, 시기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간단한 심리가 아니더라고요. 심리적으로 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심리가 무엇 무엇이냐면 다섯 가지가 있더라고요. 비교 심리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비교 심리 때문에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시기했다, 질투했다. 한마디로 그냥 질투했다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로는 비교했다라는 얘기고, 그 비교 심리 때문에 자신을 잃어버린 거고, 세 번째는요, 통제 욕구가 생긴답니다. 세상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생기고, 네 번째로는요, 자기 애적 상처, 자기를 상처낸 거예요. 자기를 상처낸 거고, 마지막 결과적으로는요, 관계의 파괴가 일어난답니다. 그러니까 질투, 시기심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이 다섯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시 보면요, 일 번 비교심리부터 보면 사울은요, 어떤 망령된, 사울이 어떤 망령된 행동을 하냐면, 첫 번째, 사람들이 자기는 천, 다윗은 만 명을 죽였다라는 이 비교 때문에 시작하는 겁니다. 이 비교 때문에 시작하니까 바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팔 절입니다. 팔 절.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예, 바로 심히 노하게 되는 거예요. 분노했어요. 질투심 때문에 분노가 유발됐어요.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을 돌리니, 이 비교 때문에 문제인데, 그 다음 나타난 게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이게요, 이게 지금 누가 하는 거냐면 왕이 하는 소리예요. 왕이 그가 얻을 것이 나라 말고는 무엇이냐라고 한다는 얘기는 자신이 할 말이 아니에요. 지금 자신이 나라예요. 지금 자신이 왕인데 저 사람이 왕이 될 거라고 한다는 얘기는 자신의 정체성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정체성이 왕인 신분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자신이 비교하고 자신이 누군지를 잃어버리니까 나타나는 현상이 이거예요. 내 뜻대로 내 욕구 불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무엇인가를 해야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타인 통제 욕구가 발생합니다. 우리 타인 통제 욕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구절을 보면요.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니, 주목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주목하는 목적이 뭐냐면요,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죽일까 하고 이제 주목하는 거예요. 십일 절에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더라. 실제로 죽이는 망령된 행동을 하는 겁니다. 십삼 절이요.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여 죽기를 원하는 거예요. 천부장으로 두는 거예요. 세우는 거예요. 천부장으로 세워서 죽기를 원하는 겁니다. 십칠 절이요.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내게 아내로 주리니. 아니요. 사울이 원한 것도 아니고 좋은 목적도 아니에요. 메랍을 줘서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나가서 죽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려 함이니라. 자, 사울이 죽 사울이요, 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죠. 어떻게 죽이려고 하는 거냐면 블레셋 사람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세상을 통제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질투심에 시기심에 여러 가지 죄가 한 번에 나타나는 거라는 겁니다. 통제해가지고 사람을 죽이려고 그래요. 이십일 절이요. 스스로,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예, 이번에는 어, 두 번째 딸이요. 두 번째 딸을 주려고 하면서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예, 지금 보세요. 관찰하고 자기가 천부장으로 삼아서 어떻게 하고 블레셋 사람을 이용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무엇인가 자기 뜻대로 이루어져야 돼요. 자, 언제까지 이루어지냐면 자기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망령된 행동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게 통제 욕구라고 하는 겁니다. 질투심이 생겨, 생기면요, 자신이 세상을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통제 욕구가 생깁니다. 뜻대로 안 되죠. 뜻대로 안 돼요. 세상은 절대 뜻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시기와 질투 암만 해봐야 내 뜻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내 뜻대로 안 되기 때문에 분노와 좌절이 일어나고요. 자기가 상처를 받습니다. 자기가 상처를 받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여호와께서 떠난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를 두려워해. 자기가 왕이라니까요. 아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자기를 망가뜨리고 있는 거예요. 십오 절입니다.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계속해서 두려워하죠. 이십구 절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요, 사울이 자기가 상처를 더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치유가 돼야 되는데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파괴적인 관계로 나타나는 겁니다. 관계가 파괴돼요. 이십구 절입니다. 오늘의 결론일 수도 있어요. 이십구 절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참, 이 성경을 가정할 건 없지만 가정할 건 없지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만약에 첫째요, 비교할 때 다윗이, 자, 사람들이 사람들이 사울은 천천히고 다윗은 만만이다고 할 때 사울이 아, 내가 왕이야, 그래, 사람들이 저를, 쟤를 더 좋아하는구나, 쟤를 잘 세워, 세워보자, 쟤를 잘 세워서 지금 블레셋보다 훨씬 약한 나라예요. 블레셋을 많이 쳐보자라고 맘먹고 다윗을 높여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번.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아요. 그냥 나라가 다 부흥해, 부흥했을 거예요. 나라가 부흥하면 진짜로 사람들이 공을 돌리는 것은 결국은 사울한테 돌렸을 거예요. 시작이요. 시작이 비교부터 시작해서 시기와 질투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관계의 파괴입니다. 이 일을 지금 이 설교를 제가 준비하다가 정말 많은, 정말 많은 생각들이 막, 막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 예를 뭘 들까 하다가 너무 많은 예가 들어 생각이 나가지고요. 어쩔 수가 없이 그냥 좀 추려는 봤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드는 예가요, 우리 민족은 사촌이 땅을 사면 배를 아파하는 민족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누군가 잘 되는 꼴을 잘 못 보는 게 민족의 성향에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민족보다 조금 센 것 같긴 해요. 네. 또 하나 생각난 게 있어요. 좋아하지 않고 좀 괜히 아침부터 어려운 말해서 제, 어, 죄송합니다. 짧게만 할 거예요. 니체가요, 신은 죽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니체의 아버지는 루터란 교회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도 교회 안에서 자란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면서 신은 죽었다고 얘기하는데 니체가요, 신은 죽었다고 말한 진짜 본질적인 의미는요, 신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큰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니체는 철학자입니다. 신이라고 하는 말을 쓸 때 죽지 않는 존재라는 걸 알아요. 진짜 니체가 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요, 크리스찬들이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향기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그 주변, 그 당시에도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너무나 타락을 해서 서로 사랑하지 않고 아무것도 향기가 나지 않으니까 신은 죽었다고 얘기한 거예요. 지금요, 사울을 한번 보세요. 사울에게서 여러분 하나님의 향기를 느낄 수 있어요? 사울에게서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볼 수 있냐는 얘기죠. 니체가 신이 죽었다는 얘기는요, 기독교인들한테서 아무런 신의 냄새가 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요, 우리요, 우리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향기가 나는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지 한번 검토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까 제가 많은 생각이 났다 그랬잖아요. 예전에 한 이 년 전에 이 제단에서 잠깐 설교 드린 게 있는데 제 인생에서 큰 레슨이 한 번 있었습니다. 정말 큰 레슨이에요, 이거는. 전도사 생활할 때요, 담임 목사님은 욕망이 좀 많았습니다. 막 사람이 막 늘어나요. 갑자기 불같이 늘어난다고 맨날 예언하고 다녀요. 뭐 나중에 보니까 이상해. 사모님은요, 질투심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를 건축하신 권사님께서 목사님께는 사택을 보증금을 해결해 주셨어요. 만 오천 불인가 만 이천 불인가를 후원해 줬어요. 전도사인 저희 집에요, 매주 저희가 청년들을 데려다가 어, 그때 한 게 수제비입니다. 수제비 해주고 테니스 치기 하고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놀게 해줬어요. 싱가포르에서 그런 커뮤니티가 없으니까. 그래서 청년들이 꽤 많이 모였습니다. 청년들이 우리 집에 너무나도 많이 들랑거리니까 권사님이 그걸 보고 우리 가난한데 청년들 먹이는 걸 보고 쌀 한 푸대하고 밀가루 몇 개, 감자 <laughs> 이런 거를 좀 사다 몇 번 갖다 주셨어요. 그걸 보고 사모님이 어찌나 질투를 하는지, 만나면 전도사님 내는 권사님이 더 사랑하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그런 그분의 그 성격 때문에 교인들이 많이 떠났습니다. 무슨 일만 있으면 질투하고 시기하고. 그런데 제가 큰 레슨이라고 했던 게 뭐냐면, 오늘 결론적으로 보면요, 시기와 질투는 관계의 파괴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시기하고 누군가를 질투한다라는 얘기는요, 결국은요, 내 안에서 무엇인가를 다 통제하려고 하는, 신이 되려고 하는 노력이 반영돼서 결국은 내 뜻대로 안 되니까 분노하고 내 뜻대로 안 되다가 다 들러 엎는 관계의 파괴가 이루어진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설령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시기 질투만 했다 손 치더라도 나의 시기 질투의 대상은요, 그분과의 관계 단절이 이루어진다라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이 설교가 혹시 누군가한테 하는 설교가 아니라요, 진짜로는 제가 아까 크게 배웠다라는 게 그겁니다. 아, 그때 배운 게 이거예요. 나는 목회자로서 전도사 생활할 때요, 목회자로서 큰 단점을 갖고 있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무슨 일이냐면, 제가 잊을 수 없는 성경 구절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이 절인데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근데 나는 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웃는 자들과 함께 웃는 건 조금 할 것도 같지만 힘들기도 한 것 같고 애매한데요. 나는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게 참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 목회자로 내가 결격 사유를 그 사모님과 그 목사님 때문에 봤어요. 아, 시기하고 질투하고 논리적으로 따지고 이런 것들이 관계의 파괴를 일으키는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아, 내가 목회를 하다 보면 나 때문에 상처받는 인간이 많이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회의 방향을 그냥 제가 잘하는 방향으로, 다른 방향으로 하나님께 섬기는 방향을 바꿨던 겁니다. 예, 저는 그런 결격 사유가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 아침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여러분 시기와 질투심이 만약에 여러분이 많이 있으신 분이라면 여러분 빨리 하나님과 만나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뱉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합니다. 오늘 사울이 보이는 이 실패에 대한 해법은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고 우는 자와 함께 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성경은 또 다른 면에서 시기와 질투를 해결하는 방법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장입니다. 사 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다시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기네 마음속에 시기심이 생겼다라고 한다면 빨리 회개하시기 부탁드립니다. 그 시기심이 관계의 단절을 파괴할 겁니다. 남편을 향해 질투한다면 남편 자신의 질투 때문에 남편이 죽을 겁니다.
내 자녀와 다른 자녀를 비교해서 비교한다면, 그 질투, 다른 자녀를 시기한다면 내 자녀가 죽어갈 겁니다. 교회 안에서 누군가가 A와 B 성도를 비교한다 보면 누군가는 한 명을 비교하는 순간 시기심이 생기고 그 시기심 때문에 누군가는 죽어가고 있을 거고 결국은 교회를 떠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경이 해결하는 방법 중에 다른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 십칠 절입니다. 너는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다시요. 너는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이러한 것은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그러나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뭐 좀 줄였습니다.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중약하고요. 이러한 것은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냐. 여기서 위로부터라고 하는 걸 헬라어 원본으로 아노덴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이 아노덴은요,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압니까? 위로부터라는 뜻인데요. 다른 뜻으로 해석하면 거듭나다라는 뜻입니다. 니고데모와 이야기를 할 때 이 아노덴이라는 단어를 예수님이 아노덴 거듭나라 그랬더니 니고데미가 그럽니다. 어떻게 다시 올 수 있습니까? 하늘로부터 뭐가 내 태어납니까? 이런 뜻이에요. 그런 식으로 헷갈려요. 그 아노덴이라는 건 하늘로부터 오는 건데 여러분, 시기와 질투는요, 하늘로부터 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다윗, 사울의 망령된 행동은요, 하나님의 영이 떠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나의 마음속에 시기와 질투심이 생겼다면 사실은 내 안에 하나님이 떠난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죽인 것과 같아요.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을 때, 내가 하나님을 진짜로 의지 못했을 때, 내가 하나님을 내 안에 품지 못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 타인을 죽이는 거예요. 웃는 자와 함께 웃고 우는 자와 함께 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